넌 뭐냐? 얼굴이 그리 길다. 내 이름은 다무. 마법의 힘의 근원이자 마의 근원. 담? 다암? 다무? 아, 몰라. 진정으로 이스를 만들어내는 것은 나의 힘. 진정으로 이스를 지배하는 것은 나의 힘. 어리석은 인간이여. 절망 끝에서 나의 먹이가 되어라. 싫은데. 진짜 돌덩이네? 오우, 야야야야, 잠깐. 어메! 자, 이렇게 부닥치면 되냐? 잠깐, 잠깐. 마법이 먹어, 안 먹어? 아, 자, 마지막으로 다시 확인하자. 반지 꼈고, 크레리아 세트도 했고, 내가 아까 저 방패를 안 갈아입었었나? 기억이 안 나네. 가자. 이러고 가야지. 응. 실드 마법을 착용한 채로. 이거 리트할 때마다 이걸 봐야 돼? 어허. 좀 거시기한데. 아, 마나단다. 오, 다 막네? 오, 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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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딜 안 박혀. 오, 좋은데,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는 안 박히고, 너는 맞고. 아주 좋아. 바꿔, 이놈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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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 내가 마나가 다 떨어진다. 아, 야, 야, 야. 아, 이, 아. 이러고, 바꾸고 바로. 마지막이다, 이제. 그만. 뭔 얘기하는지는 알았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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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요, 요, 피하고, 요, 요. 이게 맞으면 마나가 더 빨리 까이니까 최대한 피하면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요렇게. 툭, 툭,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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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이고. 안 맞아도 될 걸 맞았어, 지금. 자, 2패. 어우 my god. 아우, 많이 맞았다. 너도 좀 많이 맞아라. 피하고, 들이받고. 피하고, 들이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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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박아. 그냥 들이박아, 들이박아, 들이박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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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깨졌네. 레버. 이어. 마나 다 빠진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다 빠져, 진짜? 움직이지도 못하고? 하긴 마법이 없어진 데 됐으니까. 완공이다.
피나올레아, 유기는 신관들의 후손들이, 그리고 리리아가 아도를 기다리고 있었다. 진짜 땅에 내려왔네? 뒤에 탑도 보이고. 아따 꼬매야. 해냈어. 네가 싼 똥 치우면서. 그런 거 같겠더라. 하달의 후손. 아, 그래. 귀엽구만. 이제 모든 게 원래대로 된 거지? 그럴 거야, 아마. 아마도. 왜 갑자기 울어? 울면 안 되지. 너하고는 별로 대화도 못 해본 것 같은데. 마리아 메사, 시간의 신관, 메사의 피를 잇는 자예요. 그랬군요. 예. 아직은 좀 어색한 사이 아닌가. 마물이 제물을 바쳤던 것은 우리들 신관의 자손을 찾기 위해서였어요. 찾으려고 이렇게 일일이 다 잡아들였구나, 그럼. 다무는 여신님들의 행동을 눈치채곤 그것을 두려워했어요. 제가 마물의 의식에서 죽지 않았던 것은 신관의 팔찌가 저를 대신해 주었기 때문이에요. 아까 했던 얘기잖아, 그건. 이 평화는 소중한 많은 생명이 희생되어 이루어낸 것이에요. 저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종당에 위령비를 세울 생각이에요. 뭐 나쁘지 않네. 입만은 싸우게 생겨가지고 아무것도 안 했네. 나의 성은 다비, 빛의 신관 다비님의 후손이지. 네가 오는 것을 꿈속에서 여신님이 가르쳐 주어서. 라미아 마을에서 처음 만났을 때 나는 어렴풋이 알 수 있었어. 네가 평화를 이끄는 지도자라는 것을. 뭐 그런 거다. 엄청나게 긴 저주에서 이제야 정말 상쾌한걸? 갑자기 뭘. 그래 뭐. 어쨌든 난 마을 사람들을 빨리 만나고 싶어. 마물이 사라져서 다시 신전에 들어갈 수 있으면 레그 영감님들도 활기차지겠지. 누구세요? 키스라고. 너 어떻게 알아보겠어? 그 초록색밖에 못 봤는데. 그 입고 있는 거 어깨 그거는 알아보겠다. 마법이 이 세계에서 사라진 후 저주가 사라져 인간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 번드브레스 감옥에서 끝났다고 체념했을 때 여러 가지 일이 떠올랐지. 그때 여동생 마을이 마물에게 살해당한 일이 떠올랐다. 하하, 네 동생이었구나.
반년 전 노을역에 마을이 한 말은 지금도 기억해. 피와 지는 해에 빨갛게 젖어들며 녀석은 마을은 이런 말을 남기고 죽어갔어. 마물은 불쌍한 존재야 라고. 허허. 그땐 마을이 말한 의미를 전혀 알 수 없었다. 여동생을 잃은 슬픔과 분노로 녀석의 말을 이해하려 하지 않았어. 하지만 쭉 마물로 살아왔던 지금의 나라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번드브레스에서 검은 진주를 손에 넣었을 때 마물이었던 나는 자연스럽게 사악한 감정에 빨려들게 되었어. 마물은 언제나 끝을 알 수 없는 악의 감정에 지배되고 있지. 오로지 파괴할 뿐 창조의 기쁨을 갖지 못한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탄생한 생명. 녀석이 말하고 싶어한 불쌍한이란 건 아마 그런 의미였겠지. 미안해. 이런 때에 할 대화는 아니지. 그래. 좀 길다 싶었어. 지금은 모두 평화를 기뻐해야 할 때지. 다시 한번 고맙다는 대화를 하고 싶군. 정말 고맙다. 그래. 일 제일 많이 열심히 했으니까 말 좀 많이 해도 돼. 괜찮아. 아저씨 해냈군요. 그래, 오랜만이다, 야. 그때 다음에 다음? 다음? 다음은? 뭐 같은 말이겠지. 영문은 똑같던데. 다음의 탑 앞에서 보았어요. 빛에 쌓인 채 하늘로 올라가는 아도씨를. 그래, 그러고 있었지. 오늘 거둔 이 승리로 인해 에스테리아에는 커다란 변화가 일겠죠. 마물을 두려워 말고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인간은 이제 스스로 나아갈 때입니다. 자신의 손으로 나라를 고치고 진정한 의미로 자신들의 세계를 구축하겠죠. 마물에게서 다시 그 권리를 되찾아준 것은 다름 아닌 당신입니다. 아, 또 치켜 세워주는구만. 아도씨, 이 에스테리아에서 당신이 이룬 업적은 진정한 용자의 행동이었습니다. 부디 에스테리아에 계속 남아주세요. 마물의 황폐해진 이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서는 당신의 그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우, 고반 형님. 나도 여기로 오기 전에 이상한 꿈을 꿨지. 정말 놀랬다니까. 꿈에서 여신님이 나와 이스가 지상에 내려가니 살몬 신전으로 와달라고 말했으니까. 눈을 뜨고 하늘을 올려다보니 이스가 저편에서 내려오고 있잖아. 서두르고 서둘러서 아슬아슬하게 최후의 결전에 참여했지. 아슬하게 한 거 치곤 준비 참 많이 잘해왔어. 하모니카는 옷을 그렇게 챙겨왔는지 모르겠네.
이스를 하늘에 뜨게 한 것이 마법의 힘이라면 마물이 태어나게 된 원인도 마법이겠지? 마법이란 요상한 물건이군. 우리들의 생활을 더욱 풍족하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인데 어느 틈엔가 거꾸로 그 힘에 지배되다니 말이야. 자신들을 위해서 만들어낸 힘에 자신들이 멸망해갔다고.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후회. 그걸 망아낸 건 모두 아돌, 네 덕택이다. 고마워. 어찌됐든 평화가 돌아왔어. 지금은 그것을 축하해야지. 응, 축하, 축하. 아 그래, 도기가 너를 만나고 싶어 하더군. 맞아, 도기도 있었지. 여태 못 봤네. 그러고 보니까 까먹고 있었어. 아, 얘 또 우네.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아도씨가 최후의 싸움으로 향했을 때는 제 가슴이 찢어질 듯 했어요. 그래도 저기 네가 반지 잘 줘가지고 어떻게 됐다 야. 이렇게 살아서 돌아와 준 것만으로도 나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번 기회에 화끈하게 말하는 게 어때? 아유, 또 무슨 말을 해주려고. 둘이 아는 사이 아니잖아 근데. 신경 쓰지 마세요. 아저씨가 무사해서 전 정말 기뻐요. 아, 뭐. 레아, 700년 전에 걸쳐서 천공과 지상에 나뉘어 있던 인간이 다시 하나가 될 때가 왔습니다. 여신님이 말하는데 저기 두 명은 지금 어디 보고 있냐? 여태까지 이처럼 멋진 날은 없었어요. 앞으로는 여신도 신관도 필요 없을 겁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을 믿으면서 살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온 개예요? 우리들 두 사람은 이 세상에 마법이 되살아나지 않도록, 평화가 언제까지나 계속되도록 이 세계를 지켜볼 것입니다. 지켜본다고? 아도씨를 결코 잊을 수 없을 거예요. 정말로 고마워요. 응? 자, 우리들은 이제 슬슬 가보죠. 마리아 말이 맞아. 아들, 우린 먼저 가보겠어. 그래. 마리아가 눈치가 빠르구나. 리리안, 넌 어떡할래? 아하, 아하. 너도 자리를 비켜주는 거니? 비켜주네. 올라가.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 음흠.
이쁘다. 너무 가슴이 두근거려 무얼 대화하면 좋을지. 지상의 신전에서 당신이 저를 구해준 이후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바씨의 집에서 보낸 시간 속에서 어렴풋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신이 모르는 세계에 멋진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 이 세계에는 여신도 신관도 필요 없다는 것. 그리고 우리들의 이스는 이미 과거에 잊혀진 나라라는 것이. 즐거운 추억들은 셀 수 없이 많지만 무엇보다 당신을 만났다는 것이 가장 기뻤어요. 정말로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어우, 이뻐라. 여신이 아니라 피나라는 한 여자로 만나고 대화했어요. 어허. 레아가 이제 가야 할 시간입니다. 어딜 가? 어, 왜 그런 말을 해? 가끔씩이라도 좋으니 기억해주세요. 저란 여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울지마. 어, 이별이에요. 안 돼. 겨우 만났는데. 겨우 얘기하는데. 아, 아, 아. 엔딩인가?
一つの旅が終わって僕らは別れるけど、夢を 続けていよう。
아, 또 자막 찾아볼 일이 생겼네.
もう一度会うため。
아,
出会いと別れはいつも背中合わせなんだね。誰かが僕に言ったよ。終わりは始まり。 Goodbye my girl 君の涙の Goodbye my friends 海に say いくつもの夜越えたね。流れる星数え忘れない君の瞳、深く秘めた Love and Light in your heart。
허허.
風がほら呼んでるから僕は旅立つけれど、世界は丸いさきっとどこかで会える。 Goodbye Venus 君の願いは Goodbye Lovers 僕の Fighting Power 迷宮に迷い込んで突き進む光を求めて、心に響く君の声が答え教えるのさ。たった一つの真実、僕が今を生きてること。In an adventure world name is In an adventure world called is
하하. 응? 쟤 뭐야? 루?
응? 루 맞나? 맞네. 루가 로다 열매를 갖다가 지금 여신 둘 앞에다가 저렇게 받쳐주네. 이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다는 거 아니야? 어허, 피나. 아, 여운이 좀 남는구만. 아, 재밌겠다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이스 시리즈 두 번째 작품이 되는, 뭐야, 왜 갑자기 으깨졌어 이거. 아, 몰라, 그냥 해. 이스2 이렇게 끝이 나게 됐고, 아, 기껏 만난 피나가 레아랑 같이 저렇게 흑진주를 봉인한다고 해야 되나? 여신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원흉이 됐던 흑진주 저거를 봉인을 하고 잠들었다고 하면 잠든 거겠지? 아무튼 끝이 났네 이렇게. 아유, 아쉽구만. 이게 게임 플레이 시간 살짝 살펴보니까 원 했을 때보다 거의 딱 2배 정도, 그 정도 걸린 것 같네. 한 10시간 가까이? 10시간 더 되겠구나. 아, 이게 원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마법이 6개가 추가되면서 보스전에서는 상당히 수월하게 할 수 있었는데, 아니다 다를까 중간중간에 길목에 놓여있는 잡몹 애들 때문에 잡몹이 더 무섭네. 이게 편집으로 걷어내서 그렇지 잡몹한테 죽은 횟수만 따지면은 보스의 한 20배는 될 텐데, 보스 자체에서 몇 번 죽은 적도 없고 해서.
아무튼 이게 늘 하는 말이지만 직접 해보는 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훨씬 재밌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에도 말했듯이 이게 1, 2 크로니클즈 플러스에서 스팀에서도 팔고 GOG였나? 거기서도 팔고 있으니까 둘 다 한글 패치 적용되니까 구매하신 뒤에 한글 패치 적용하고, 크로니클 버전 같은 경우는 어제 찾아보니까 핸드폰 어플도 공식 한글 패치가 돼 있어가지고 올라와 있던데, 핸드폰으로 해서 구글 플레이스토어 거기서 검색을 해보셔서 가격도 싸니까 그쪽으로 접해보는 게 더 괜찮을 것 같네. 아무튼 이스 시리즈 두 번째 작품 이스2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에 두 여신이 처음 나온 두 여신과 여섯 신관들, 아돌은 없고 여섯 신관과 두 여신 레아 피나가 나오는 700년 전 시간대의 얘기를 다룬 작품 이스 오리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